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전 엠비씨가 연속 보도 중인 썩은 밀가루로 식품원료를 만들어 대형 식품회사들에게 납품한 곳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충남 논산에 있는 신송산업입니다.
해당 기업체는 적지 않은 피해가 있겠지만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서 그리고 식품 범죄를 엄단하는 차원에서 기업체 이름 공개가 필요하다는 게 취재팀의 판단입니다.
특히 썩은 밀가루로 만든 식품원료가 우리 어린이들이 즐겨 먹는 과자와 햄, 소시지와 어묵 등에 들어간 것으로 확인되고 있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신송 측은 영업비밀이라며 썩은 밀가루로 만든 원료를 어디로 언제부터 얼마나 납품했는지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전 엠비씨는 이번 사건을 끝까지 파헤쳐 국민의 건강권, 특히 우리 아이들의 건강권을 지켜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썩은 밀가루 파문 속보를 조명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신송산업이 지난 금요일 밤부터 논산공장 가동을 무기한 중단했습니다. 썩은 밀가루 원료 사용이 회사 차원의 조직적 지시로 이루어졌다는 지난주 금요일 대전 엠비씨의 추가 보도가 나온 직후입니다. 신송산업 조승현 대표는 대전 엠비씨의 연속 보도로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게 됐다며 공장 가동을 전면 중단하고 원점부터 모든 공정을 재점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썩은 밀가루 의혹이 처음 보도된 지난 이십삼 일 이후 정확히 일주일 만입니다.
객관적인 점검을 하지 않고 그대로 어, 생산을 하고 있는다는 것은 어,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가동을 중단하고 원점에서 모든 프로세스를 재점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송산업은 썩은 밀가루 사태 초기에는 전면 부인으로 일관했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공장 곳곳에 썩은 밀가루가 나뒹굴고 어린아이 주먹만한 쥐가 돌아다닌다는 대전 엠비씨의 첫 보도가 나간 뒤 신송산업은 대표이사의 직인이 찍힌 공문을 보내 썩은 밀가루 사용은 제보자가 연출한 허위 사실이라며 정정보도를 요청했습니다. 이틀 뒤 국민권익위 조사에서 신송산업 공장장이 썩은 밀가루 투입 사실을 인정했다는 보도가 나간 뒤에도
정치적인 업무 지침을 좀 잘못 내렸을 부분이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신송산업은 직원 백여 명이 자발적으로 서명했다는 정정보도 요청서를 들이밀며 썩은 밀가루 사용을 부인했습니다. 이후에도 대전 엠비씨 보도가 계속되자 급기야 썩은 밀가루를 전혀 사용하지 않았다는 보도자료까지 전국 언론사에 배포했습니다. 하지만 회사 측에서 고의적으로 썩은 밀가루 사용을 지시했다는 전 직원들의 충격적인 증언이 터져나오자 그제야 사태의 심각성을 인식했습니다.
우리 맘대로 못 버리죠. 회사 저 물건인데 다 투입시켜서 뭐 그 뭐 끓인다고 전분 만들 때 삶는다고 괜찮다고 그래가지고 넣은 거예요.
신송산업은 국내 독점적 지위를 누리는 밀가루 전분과 글루텐 공급업체로 대형 식품업체 등 백십여 곳의 원료를 납품하고 있습니다. 식품업체들은 신송산업에서 납품받은 원료로 아이들이 즐겨 먹는 과자와 소시지, 햄과 어묵 등을 만들어 팔아왔습니다. 신송산업 측은 썩은 밀가루로 만든 원료를 어느 업체에 언제부터 얼마만큼 공급해왔는지는 고객사의 비밀이라며 공개를 거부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명아입니다.